다 들통났다고 항의 전화 안 올라나 모르겠다. 정치는 말로 싸우는 전쟁입니다. 그 전장에 나가는 사람들, 그들이 매일 입는 옷이 있습니다. 바로 정장입니다. 근데 왜 꼭 정장을 입을까요? 오늘 정치인들이 정장을 입는 진짜 이유 5가지로 정리해드립니다. 정장은 말보다 먼저 신뢰를 입는 옷입니다. 국민 앞에 설 때 저 사람 뭔가 책임 있어 보인다, 그 느낌을 주는 게 정장입니다. 정장이 없으면 같은 말도 가볍게 들릴 수 있습니다. 정장은 정치인의 전투복입니다. 매일매일 언론과 싸우고 상대당과 싸우고 국민을 설득하는 전장에 서죠. 그때 정장은 무너질 수 없는 멘탈을 겉으로 만들어주는 갑옷입니다. 정장은 감정을 숨깁니다. 불안해도 피곤해도 화가 나도 겉은 딱 정리돼 있어야 하죠. 특히 위기 때 정장은 정치인의 얼굴을 제어하는 훌륭한 도구가 됩니다. 정장은 거리를 만듭니다. 너무 가까우면 가볍고 너무 멀면 싸늘하죠. 정장을 통해 정치인은 국민과의 적당한 거리, 믿을 수 있는 이미지를 조절합니다. 어떤 정치인은 정장이 브랜드 그 자체입니다. 자기 스타일을 고정하고 국민의 기억에 딱 박히는 거죠. 이젠 정치인도 정장을 하나의 메시지처럼 입는 그런 시대입니다. 정치는 결국 이미지 전쟁 아닙니까? 정장은 그 이미지의 전투복이자 방패이며 때로는 날카로운 칼이 됩니다. 그래서 정치인에게 정장은 선택이 아니라 무기입니다. 그리고 그 무기 꼭 살 필요는 없습니다. 필요한 순간만 완벽하게, 그게 정장의 전략입니다.